집합 x가 다음과 같을 때 f는 x에서 x로의 함수이고 이런 규칙을 갖는데요. 그럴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도 역시 벤 다이어그램으로 몇 개 안 되니까 x에서 x로의 함수 이렇게 표현을 할 거고, 정의역 2, 4, 6, 여기도 역시 2, 0, 2, 4, 6 이렇게 적어주고 6일 때는 0이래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2씩 커지는 거죠. 이렇게 x에서 x로의 함수 f를 그려봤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가지고 이제 규칙 하나씩 찾으면 돼요. 첫 번째 F6을 시작으로 해서 26번 합성을 해서 규칙을 찾을 겁니다. F6은 0이죠. F 두 번 하게 되면 얘는 F, F6이 되고 방금 얘가 F6이었죠? F0이에요. 그러면 2가 되겠네요. F3, 6. 그럼 얘는 F, F2, 6 이렇게 한 건 똑같은 거죠. 그럼 F에다가 방금 구한 요 2를 넣는 거예요. F2는 4. 그리고 F4, 6이에요. 그럼 얘도 똑같이 F 방금 넣은 거 그대로 넣으면 되겠죠. F4는 6 하고 봤더니 F4, 6을 넣었더니 6이 나왔어요. 그럼 우리 이런 거를 항등함수다라고 하는 거죠. 얘는 이렇게 4개씩 반복을 하는 거야. 4개가. 그러면은 26을 4로 나누면 이렇게 2가 남는다라는 거고, 여기가 나누어 떨어지면 되는 거고, 나머지가 2라는 건 하나, 둘, 여기 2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2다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이제 F0 넣은 거 1부터 시작할 거야. F0은 2가 되고요. F에 두 번 합성한 거 F 여기도 똑같이 이 규칙 요 2 이렇게 들어가겠죠. F2는 4, F3 0은 F 두 번 합성한 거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F4는 6, F4 0, F 6, 6 넣으면 0. 또 여기도 0 넣었더니 0이 나왔죠. 몇 개가 반복된 거예요? 4개가 반복된 거네요. 그러면 27 나누기 4, 4, 6에 24 하면 3이죠. 그러면 여기가 나눠 떨어진 거고 하나, 둘, 셋, 6이 되겠네요. 그래서 6이 돼서 2 더하기 6 하니까 8. 정답은 4번입니다.